아렌 공주님은 초코우유가 마시고 싶어. 초코우유 마시고 싶었다고요. 초코우유 없으면 아렌 공주님은 울 거야. 죽어버릴 거야.
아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화이팅 하고.
오빠들 아렌 공주님에게 초코우유 쓰시면 안 돼요? 초코우유가 너무 마시고 싶어요.
나는 뭐 별
아잉.
오빠들 초코우유 아른 오빠한테
없지?
내 사랑 초코우유 I love you.
보내주면 안 돼요?
초코우유가 마시고 싶어졌어요. 초코우유가 딸기 우유 주세요. 음, 음, 초코 딸기 우유.
오빠들 이 초코우유 아른 오빠한테 보내주면 안 돼요?
아, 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
우리 오라버니가 초코우유 먹고 싶다고 하잖아요.
아렌 공주님, 우리 오빠들 사랑해. <laughs>
사랑한다고 하잖아요. 아른 오라버니가 초코우유 먹고 싶다고 하잖아요.
퇴사합니다! 퇴사할래요. 저 이런 회사 못 다녀. 난 저거 받아줄 수가 없거든요. 퇴사할래요!
님 가면 망해 유유.
어. <laughs>
잠시 후.
오늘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건 커다란 들이밀며 유혹하다 인큐버스에게 당하는 노진구입니다.
불안하다.
통통아, 이 넣어볼래? 엄청 부드러워서.
어음, 퇴사 인정할게요.
도라 퇴사할래요!
보라야, 가지마!
도라점장 선장으로 돌아갈래!
어이 라이브루리 에이스 졸업 금지.